할렐루야! 사랑하는 뉴욕 기둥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2월 17일 재수요일을 시작으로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고난을 기억하며 부활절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어떤 분들은 금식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더욱 섬김의 삶을 실천하기도 하고 회개와 절제의 시간을 통해 나의 삶과 마음을 구별하는 기간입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기둥성경신학원 봄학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봄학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참여하셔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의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월 20일 토요일 묵상 영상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봉독은 19절에서 21절을 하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부자는 고급 옷을 입고 기름진 음식을 먹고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습니다. 온몸이 헌데투성이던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대문 앞에 버려졌는데 먹을 것이 없어 굶주렸습니다. 나사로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도우셨다입니다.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부족한 것 없이 필요 이상으로 많은 것을 누리고 살던 부자와 병들고 버려져 가난과 멸시와 천대 가운데 비참한 삶을 살았던 나사로가 어느 날 죽었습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부자는 성대한 장례식을 치르고 잘 준비된 무덤에 묻혔을 것입니다. 나사로는 묻혔는지 장례식을 치렀는지 그런 표현이 없습니다.
죽음 이후의 세상에서 부자와 나사로의 처지는 극명하게 바뀝니다. 나사로는 천사들이 받들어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고 부자는 음부 곧 지옥에 떨어집니다. 예수님은 지옥을 형벌의 장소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지옥을 불에 타오르는 게헨나라고 불리는 골짜기로 묘사하십니다. 게헨나는 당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밖 쓰레기를 태워버리는 곳이었습니다. 당시 나사로와 같이 연고지가 없이 버려진 사람들이나 극빈자의 경우 그 시체를 게헨나, 힌놈의 골짜기에 내다 버렸습니다. 형벌의 장소에서 고통 중에 신음하던 부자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나사로를 볼 수 있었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부자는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유대인 혈통으로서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믿는 고백입니다. 자신은 병들어 굶주리던 나사로에게 베풀지 않았던 긍휼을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지옥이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묘사합니다. 불꽃 가운데서 괴로움을 호소하는 부자에게 아브라함은 도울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를 25절과 26절에서 설명합니다. 첫째 이유는 부자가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고 많은 부를 누리며 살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부자는 자신이 받은 특별한 부를 지혜롭고 책임감 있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거드름을 피우는 이기적인 부자였을 뿐입니다. 둘째 이유는 천국과 지옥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서 어느 쪽에서도 건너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는 언제든 서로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지만 죽음 이후에는 큰 구렁텅이에 막혀 어떠한 긍휼이나 은혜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이 이야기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죽고 살 수 있어서 인생이라는 것에 연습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You live only once. 한 번뿐인 인생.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야 한다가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믿을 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긍휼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는 단지 부자로 살면 지옥에 가고 가난하게 살면 천국에 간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를 아버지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십니다. 구원받을 만한 이름은 예수 이름 외에는 없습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 괜찮아. 이러한 나만 생각하는 안일한 구원론에서 벗어나 나를 구원하신 생명의 복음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나누고 내게 허락하신 물질의 축복과 풍요를 어려운 지체들이나 이웃들과 기꺼이 나누는 삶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매일매일 새로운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긍휼을 이웃과 기꺼이 나누고 어려운 이웃을 모른 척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건강하게 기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 각자가 갖고 계시는 기도 제목과 가정과 교회와 일터, 선교지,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과 최전방에서 수고하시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